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4월 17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됐나요? 그럼 Let's go! 4월 말씀 구절을 잘 들어보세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요한복음 14장 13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이 말씀을 고백하기로 약속. 그럼 우리 이제 믿음의 씨앗책을 보면서 함께 할게요. 믿음의 씨앗책 펼쳐주세요. 자, 오늘은 17번째 시간이니까 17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펼쳐주면 되겠어요. 자, 17. 새로운 피조물의 삶. 선생님 읽어줄게요. 새로운 피조물은 담대하게 기도로 구한 것을 받기 때문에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요. 문제가 가득한 삶이 아니라 승리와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지요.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나요? 자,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어요? 재미있는 삶 살고 싶어요? 아니면은 불평하고 투정 부리는 삶 살고 싶어요? 자, 우리 여기 밑에 보면은 승리를 찾아 미로를 통과해 보세요 라는 활동이 있지요. 그러면은 미로를 통과하기 위해서 우리 펜이 필요하겠지요. 볼펜, 색연필, 크레파스, 또 사인펜 아무거나 괜찮아요. 펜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자, 선생님은 빨간색 펜으로 할 거예요. 자, 노랑이가 있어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노랑이가 있지요. 노랑이가 어디로 가야 될까요? 라고 하고 있네요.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과 함께 미로를 찾아주어요. 자, 짜잔, 시작할게요. 자, 위로 가려고 하니까 미로가 막혔지요. 그러면 막힌 대로는 안 가고 밑으로 내려와야 되겠어요. 밑으로 가니까 짜자자잔 하트로 해서 뭐가 나오나요? 기도, 기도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자, 기도. 우리 새로운 피조물의 삶은 기도하는 삶이래요. 짜자자자 내려갔더니 염려가 나왔어요. 염려. 걱정하고 또 고민하고 염려하는 거는 우리 새로운 피조물의 삶일까요? 아닐까요? 그렇지요. 아니지요. X. 그러면 이 길로 가면 안 되겠지요. 그러면 다시 돌아서 자, 여기 또 난 길이 있네요. 자, 짜자자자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위로 올라갔더니 두려움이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두려움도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아니에요. X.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이제 밑으로 한번 가볼까요? 밑으로 쭉쭉쭉쭉 갔더니 하트 모양의 글자가 나왔어요. 뭐라고 돼 있어요? 감사, 감사라고 돼 있지요. 감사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맞나요? 네, 맞지요. 자, 쭉쭉 지나서 감사를 지나서 올라갔더니 의심, 의심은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아니에요. 그럼 이 길은 아니겠죠? 그럼 돌아서 다시 다른 미로를 찾아가 볼게요. 자, 여기 난길로 갔다가 위로 쭉쭉 가볼게요. 위로 갔더니 핑크색 하트로 신뢰, 신뢰라고 되어 있네요. 신뢰는 믿는 거예요. 믿어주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맞지요? 자, 신뢰를 지나서 쭉쭉쭉쭉 여기는 막혔네. 그러면은 다시 돌아서 자, 이 길로 갈게요. 이 길로 갔더니 감사, 핑크색 하트 글씨로 감사가 돼 있지요? 감사를 지나서 왔더니 미로에 도착했어요. 도착했더니 뭐라고 돼 있어요? 승리! 자, 짜잔! 우리가 미로에 도착했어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 승리를 찾아 미로를 통과해 보는 활동을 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미로를 통과해서 승리를 찾았어요? 잘 찾아졌나요? 선생님과 함께 하니까 우리 승리라는 이 미로 찾기가 잘 되지요. 자, 우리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떤 글자들을 지나왔지요? 맞아요. 기도하고 그리고 감사하고 또 신뢰하고 또 감사하고 그랬더니 마침내 승리에 도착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항상 기도하고 또 감사하고 또 신뢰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 우리 친구들 승리하는 삶을 꼭 살기를 원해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여기까지 해요. 다음 시간까지 우리 친구들 안녕.